네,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부터 새로운 동사로 구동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부터 갈게요. 자, 날짜 Wednesday, December 20th, 20하고 L을 살짝 넣어주고 20th, 2023. 자, 오늘 구동사 가져갈 동사는요, hit입니다. Hit, H-I-T, 때리다, 네, 때리다, 부딪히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hit를 가지고 네, 한번 구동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구동사는요, hit the book, hit the book. 네, 책을 때리다. 야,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네, 자, 뭐 일단은 책을 때린다고 하니까 <laughs> 우리가 옛날에 왜 판치기라 그래서 막 그 동전 놓고 이렇게 책을 때려가지고 넘기면 먹고 막 그런 거 했던 거 기억나는데, 네, 그런 거 아니겠죠? 네, 이건 뭐냐면, 자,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왜 우리도 그런 말 하잖아요. 네, 오늘 이 책 부셔버린다. 나 이거 오늘 뭐 부셔버린다 이런 말 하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그걸 완전히 내가 다 이해를 하고 완전히 공부 열심히 하겠다 이런 뜻 아니에요? 그거를 완전히 내가 씹어 먹겠다 이런 거. 예전에 사전 씹어 먹겠다 이런 얘기 있었죠? 열심히 공부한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Hit the book이 열공하다라는 뜻입니다. 열공하다. 그래서 예전에 부모님들이 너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선생님들이 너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이런 말 많이 하셨죠? 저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그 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너 공부 진짜 열심히 해야 돼. 물론 이 느낌이 학생 때 학생 입장에서는 당연히 have to 느낌이지만 이게 이제 사실은 그게 그렇게 막 강하게 한다고 해서 뭐 인생이 바뀌고 그러진 않지 않습니까? 뭐 물론 그렇게 세게 얘기한 거기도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때 뉘앙스는 have to나 must 뉘앙스보다는 뭐 간혹 그런 부모님도 계셨겠지만 그런 선생님도 계셨겠지만 need to 정도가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그러니까 너 공부 열심히 하는 게 좋다 이런 느낌, 그걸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you need to를 그냥 you need 바로 가서 you need, you need, you need to라고 하지 말고 you need to 하는 분들이 있어요. You need, you need 바로 가시고 그 다음 바로 이걸 붙여주시면 돼요. Hit the book. 자, 이렇게 하시면 네, 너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자, you need to hit the book. You need to hit the book. You need to hit the book. 너 공부 나중에 열심히 안 하면 후회한다. You need hit the book. You need to hit the book. 그래서 hit the book이 네, 책을 때리다가 아니라 열공하다, 열심히 공부하다라는 뜻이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자, 이제 이 hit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3일 정도 더 배워볼 거예요. 이 hit이라는 이 때리다는 동사가 어떻게 그렇게 많은 네, 숙어를 만들어내는지 여러분들 참 재밌습니다. 저랑 같이 hit을 가지고 쭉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